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힘써바벨 신창입니다.
장경숙입니다.
네, 오늘은 추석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또 송편 아닙니까?
너무 바닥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얌전히 갖다 대.
그래서 오늘은 티타임으로 간식을 한번 먹어보는 먹방을 하겠습니다. 이게 뭡니까요?
청귤차요.
작년에 그 영상에 보시면 <laughs> 청귤차 담은 게 있거든요.
네.
올 여름에 우리 집사람이 없어가지고 청귤차를 많이 못 끓여 먹었어요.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 뜨겁네요. 송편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송편이 지금 요거는 돈부콩이 들어있는 콩이죠. 예.
여러분 송편 드셨습니까? 참고로 이 송편은 우리 신앙교회에서 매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송편을 따로 안 하고 교회에서 주는 송편을 이렇게 맛있게.
떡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냄새도 안 나고. 이게 내가 몇 년 전에 송편 한번 사 먹었는데 찌고 나니까 냄새 났는데 이거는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무슨 냄새가 나요?
그 기성 제품에 나는 특유의 냄새. 이거 저는 냄새에 민감하거든요. 방부제 비슷한 그 맛없는 냄새. 근데 이건 우리 교회에서 준 사준 송편은 진짜 맛있어요. 뭐.
저는 돈복콩보다는 참깨가 들어있는 송편을 더 좋아합니다. 근데 돈복콩도 담백하고 맛있어요. 달콤하니. 근데 참깨가 더 좋아요, 나는. 요즘 흑임자 까만 깨를 많이 넣어서 하죠.
나도. 아, 맞아, 맞아. 청귤차는 차게 먹어야 되는데 지금 뜨끈뜨끈해갖고 그나마 더운데 가을 날씨다 해도 낮에는 덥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살아간죠. 아, 맛있네요. 달짝지근할 때 이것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복숭아.
무화과. <laughs> 복숭아 왜 나와?
무화과 당도는 별로예요. 시골 무화과 맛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꽃이 폈죠.
맛있네요. 초콩이네.
동부콩이라니까요, 다.
다?
그러니까 나는 깨를 좋아하는데 이게 봉지에 깨 써있는 거 있고 동부 써있는데 고른 것이 둘 다 동부콩이었다.
짜증나네.
<laughs> 동부콩이 맛있잖아.
요즘은 추석이라 해도 뭐 따로 뭐 송편 집에서 빚은 사람 있나?
있죠, 있기는. 근데 대가족이 모여야지.
봐봐.
몇 명 안 되는 가족은.
옛날에 시골에서 다 저 많이 빚었는데 그래야 또 잘 빚습니다.
우리도 몇 년 전에 어머님이랑 만두 시골집에서 송편, 좀 작게.
이것보다는 훨씬 이쁘게 빚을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송편을 잘 빚으면 딸을 낳는다고 하는데
예쁜 딸을.
딸을 안 낳아봐서 알 수가 있어야지.
저도 모양은 이쁘게 잘 빚어요. 손이 느려서 그러지.
과자. 옛날, 참고적으로 옛날 과자입니다. 옛날 과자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오나요? 응?
오란다. <laughs>
응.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나오죠.
견과류랑 같이 해서요.
샤인머스켓 포도가 맛있네.
유과도 많이 튀기고 하셨는데 옛날에는 시골에서는.
참고적으로 우리 막내 아들이 용돈으로 사온 건데 이거 하나에 10,000원이래. 이게 점쟁이 쓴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하나에 10,000원이라 그래? 야, 무겁기는 진짜 무겁다.
알이 크고 좋잖아요.
와.
과일은 크고 맛있으면은 비싼 거죠.
냄새가, 당도가 있네.
이거 얼마나 안 매는 게 커.
청경채는 9월에 햇귤 나왔을 때 담그는데 올해는 제가 바빠가지고 못 담갔어요.
지나가. 생각도 못했다. 그 올 여름에 안 먹어가지고 많이 있지? 아이고.
이렇게 따뜻하게 먹어도 좋고 여름에 시원하게 먹어도 좋아요. 찬물 그냥 부어가지고.
이거 먹으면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저녁은 저녁이고 또 간식은 간식이더라고요. 이건 간식이야.
나는 저녁은 다 먹었다. 배가 아프고 뭐. 야, 내 얼굴 살찌지 않았냐? 응. 무서워.
명절 때는 살 좀 쪄야 돼요. 아니 왜 거기다 넣어? 밑에 넣어요. 아니 이렇게 먹는 음식이 있는데 살이 안 찌면 안 되지. <laughs> 먹고 또 운동하고, 응?
응. <laughs>
<laughs> 또 나 없으면 또 빠질 거 아니야.
맞아.
자기 많이 안 먹으니까.
응. 그런 걱정 안 해.
그때 1년 내내 체중 관리를 하기 때문에 뭐 체중 관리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내가 걱정이지.
요즘은 너무 많이 빠져서 좀 걱정했는데 이제 54kg 좀 넘을 것 같아. 딱 좋아. 그래서 53kg에서 머물렀는데 제가 운동 안 할 때도 56kg 했어. 운동하니까 체중 관리를 생각을 하니까 54. 저는 1년 내내 55kg가 넘는 적이 없어요. 그냥 더 이상은 안 빠져.
야식도 안 먹고 간식도 잘 안 먹고. 큰 거. 모아봐.
모양은 맛있게 보이는데 막상 먹으면 당도가 떨어져요.
아유 맛있. 그래도 지금 철에 먹는 거니까.
아, 맛없어요. 당이 100%면 이게 단맛이 한 50%?
그리고
나도 시골에서 무화과를 키워봤지만 무화과는 나무 있을 때 쫙 벌어져야 돼. 벌어져야만이 그게 제대로 익은 거거든. 근데 이제 여기는 수확을 할 때는 미리 따가지고, 응?
미리 따죠. 이게 이렇게 벌어진다고요.
유통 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도가 떨어지는 거야.
이게 지금 벌어질랑 말랑하네. 그리고 지금 샤인머스켓이랑 같이 먹으니까 얘가 워낙 달기 때문에 맛이 상대적으로 좀 당도가 떨어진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어제도 맛이 없었어?
단맛은 조금 부족하기도 하더라고요. 무화과 잼도 맛있고 말린 무화과도 맛있는데. 오.
말린 무화과? 그거 한 번도 안 먹으면 안
얼마나 맛있는데요? 엄청 달아요.
저 상태에 말리는 거야? 웃긴다. 그래갖고 팔아?
안 먹어봤어요?
말린 무화과나?
나중에 한번 먹어봐. 엄청 달아. 건포도하고 비교되는 맛이에요. 씹는 맛도 있고. 감기 기운이 살짝 난다거나 찬 기운이 들었을 때 이렇게 따뜻한 차 먹으면 좋죠. 많이 달지도 않고.
아, 이거 커피숍도 이거 팔아?
팔죠. 요즘은 팔아요. 청귤차도.
이래갖고 얼마야? 3,000원, 4,000원 하나?
아유, 3,000원, 4,000원짜리가 어딨어요.
5,000원?
아메리카노도 몇천 원인데 기본 5,000원 이상은 되죠. 이런 차는.
어이씨.
그럼.
내년에는 꼭 청귤차를 담아야 나. 올해는 깜빡했어. 또 자격 없으니까 또.
그러니까 9월쯤? 그때.
한 10kg만 사면은 엄청 다 나와.
핵귤이라고 보시면 되죠. 청귤. 이제 막 나온 파란 귤. 그걸로 담그면 이렇게 맛있는 청귤차가 됩니다.
푹
그리고 작년에 담그라 약간 노르스름하긴 한데요. 막 담을 때는 아주 파랗게 이쁘긴 한데 1년 숙성된 청귤차입니다. 무화과 하나 남았는데 반 잘라 먹을까?
아, 신맛이 난다.
음, 음,
봐. 냄새도 풀맛이 나.
음,
이게 익은 것은 단맛이 나거든. 우리는 무화과를 시골에서 키워봐서 알아.
음, 음. 아,
그 무화과는 아무리 따먹어도 계속 열어.
음. 벌써 배불러.
무화과를 7월 달부터 빨리 익은 것이 있거든. 7월 달에.
음, 음, 우와.
그러면 주먹만 한 게 이거. 와, 그런 놈 먹으면 진짜 맛있어. 토종 무화과.
음. 근데 토종이 더 작지 않아요? 사이즈가?
아니야. 보면 토종인데 제일 처음에 익은 무화과가 커.
음. 첫 열매.
커.
아, 음, 음.
그런 거는 진짜 주먹만 해. 진짜 애기 주먹만 해. 진짜 그런 거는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끝물 될 때 이제 작아지는구나.
꽃물대끈 이런 사이즈인데 7월 달에 따먹는 무화과는 지금 막 인자 이게 9월 달부터 따는데 7월 달부터 따요.
음, 음, 음.
익은 것은. 아, 그때 따오면 진짜 맛있어.
하여튼 시골에서 먹은 무화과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아, 이거는 잡종이야. 이게 이제 일본산 무화과야.
아무래도 이제, 음, 음.
예, 일본산. 근데 우리 토종 무화과나 많이 안 여는데 씨알이 괜찮아.
근데 이제 대량 생산하는 농장이나 이런 곳에서는 수확이 큰 거, 빨리 많이 자라는 거, 그걸 원하겠죠.
아, 그리고 무화과는 새싹에서 열매가 맺어.
음,
그래서 가지치기를 잘해야 돼.
음, 맞아, 맞아. 그때도 막 시골에 가지 많이 쳐버리고 왔는데. 음,
그래서 우리 시골에 무화과 열었을 텐데 동네 사람들이 따먹었을 것 같아. 이럴 때 추석에 내려가면은 무화과를 내가 따먹는다.
음, 음,
지금은 시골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갈 일이 없네요.
음. 그러니까요.
떡 안 먹어?
일단 저녁 먹어야 되니까 아껴둘래요.
아, 신맛이 나갖고 뭐
또 인상 쓰고. <laughs> 먹방을 맛있게 먹어야지 먹방이지. 무화과도 맛없다 맛없다 하면 어떡해.
맛없다 게 맛없다는 거야.
비교돼서 맛이 없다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되지. 어메. 여기 여기 손 닦어.
자, 이렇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또 먹방이 금방 끝나서 간식을 이렇게 작게 해야 돼요. 이제 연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다 먹고요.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세요. 장애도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